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한 주간 세상에서 살며 모든 지은 죄들을 짊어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죄악들을 십자가의 보혈로 사하여 주시옵고 정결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사 충만하시고 기름 부어주셔서 은혜가 넘치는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흠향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배경과 저자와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경을 볼 때 전체의 아웃라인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강해를 충분히 소화하기 위해서는 공관복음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공관복음을 연대별로 순서를 보면 마태복음은 첫째 에이디 오십 년에서 오십이 년에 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신학 총서로 우리가 보죠. 두 번째는 누가복음입니다. 에이디 육십 년에서 육십이 년에 기록된 것으로 알고 있고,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그 당시 누가도 로마에 있으면서 역사적 체계성을 기록하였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마가복음입니다. 에이디 육십육 년에서 육십칠 년 일 세기에 기독교인들이 핍박과 순교를 당할 때 위로와 격려를 위해 기록한 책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에이디 육십팔 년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한 책입니다.
마태복음을 쓰게 된 배경을 살펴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에이디 삼십 년에 개척되어 많은 교인들이 모였을 때 그분들을 가르칠 수 있는 교재가 없었고, 그 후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받으면서 흩어지게 되어 사마리아 땅과 터키까지 나가게 되고, 그곳에서 교회를 개척하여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을 때 예수님에 대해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교재가 없었는데, 이런 상태로 에이디 오십 년까지 가게 되었고, 교재 없이 주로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약 이십여 년간 예수님을 섬겼는데, 그 사이 바울도 복음을 많이 전했고 베드로도 복음을 많이 전하였으며 가는 곳마다 꼭 반대 세력들이 있었고, 이들은 주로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그룹들이었습니다. 에비오니즘이라고 하죠. 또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는 그룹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도케티즘이라고 합니다. 무엇 무엇처럼 보인다라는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사실은 사람이 아닌데 사람처럼 보인다는 학설로 이렇게 일 세기에는 예수님에 대해 부인하는 그룹들이 많았기 때문에 유대인 크리스찬 그룹들 속에서는 신학적인 많은 혼돈이 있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이죠. 야고보가 에이디 사십구 년 개척했던 터키 지방의 제자들인 유대인 크리스찬들에게 그 교회의 문제점을 하기 위하여 해결하기 위해서 편지를 보냈는데, 그것이 야고보서이며, 이것은 바울의 일 차 여행인 에이디 사십육 년에서 사십팔 년 후 바울이 선교 여행을 다닐 당시 야고보도 다니면서 선교를 하였는데, 이렇게 개척했던 교회에 보낸 서신서입니다. 야고보서가요. 이것은 신약 성경 성서 중에 가장 먼저 쓰여진 것으로 보며, 같은 해에 에이디 사십구 년이지요. 같은 해에 갈라디아 지방 사람들에게, 이 갈라디아는 터키 남단입니다. 갈라디, 갈라디아 지방 사람들에게 쓰신 서신서가 갈라디아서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갈라디아 지방 사람들에게 가서 은혜의 복음을 전했는데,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밖에 없다고 했는데, 그 당시 유대인 크리스찬들에게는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그것이 아니고 은혜라는 것을 가르쳐 준 것입니다.
마태복음은 에이디 오십 년에서 오십이 년인데 그 이전에 이미 야고보서와 갈라디아서라는 교본이 있었습니다. 야고보서는 목회서신이며 갈라디아서는 율법과 은혜의 구원론의 일부를 다루었지만 기독교의 핵심 교리를 다루는 부분에서는 부족한 면이 많았기 때문에 마태를 통하여 기독교 교리의 총체적인 교리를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유명 인사이지만 헬라어를 모르기 때문에 교본을 쓸 수 없었고, 또 마가는 베드로의 영적 아들인데 마찬가지로 후에 마가복음을 기록하였지만 그는 영적인 성숙도가 약했기 때문에 마태를, 어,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마태는 신학의 포괄적인 신학 총서로 보면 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봅니다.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아멘. 마태복음의 주요 핵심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기독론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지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고요. 둘째, 천국론에 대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셋째, 성결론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을 통하여 기독교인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자세히 기록하였습니다. 넷째는 구원론, 구원론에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다섯째는 크리스찬 지도자론에 대하여 기록하였고요. 여섯째는 종말론에 대하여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감람산 설교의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입니다. 일곱째는 선교론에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전체에 흐르고 있는 가장 중요한 사상입니다. 그러면 마태는 누구인가? 마테오라는 이름의 뜻은 주님의 선물이라는 내용입니다. 주님의 선물. 그리고 그는 유대인이었으며, 셋째로 마태의 고향은 가버나움입니다. 가버나움은 갈릴리 호수 북단의 어촌이며 예수님의 공생애의 주 무대가 되는 곳이지요. 또 직업은 세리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죠. 로마 황제에게 유대인들이 세금을 바칠 때 그 세금을 거두면서 과도하게 징수하여 로마 정부에 일부를 주고 나머지는 자기가 갖는 한국의 이완용과 같은 사람으로 로마 정부의 인정도 받았고 머리도 좋으며 엘리트 그룹이었지만 유대인에게는 평판이 좋지 않고 배신자로서의 미움을 받던 존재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마태가 기록한 것이죠. 산상수훈에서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 기도까지 하라는 말씀에서 보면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죠. 세리들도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며 이들을 위하여 기도한다고 하셨는데, 이 말은 예수님이 하셨지만 마태도 자기의 이야기를 대변해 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아주 기분 좋게 기록하였을 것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가라는 질문을 우리가 해보면요. 처음 네 명은 안드레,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고 마태는 나중에 뽑은 사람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눈여겨 보셨으며 마태는 이미 세리를 하도록 주님이 준비하셨던 것 같으며, 이 세리는 세관에 앉아서 사람에게 돈을 걷고 있을 때 예수님이 지나가시면서 너는 나를 따르라는 한마디에 마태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대로 쫓았다고 하였다는 것은 대단한 반응이며, 그 다음에 마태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하여 잔치를 벌였는데 그 속에는 예수님만 초청한 것이 아니라 동료 세리들과 감옥에 있던 죄인들까지 다 초청하여 함께 파티를 하였는데, 바리새인들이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에게 비난하여 어떻게 우리 민족이 싫어하는 세리와 함께 할 수 있으며 또 죄인들과 함께 하느냐고 하면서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마태는 굉장히 파격적인 행동으로 예수님을 따랐고 자기 집에 초청하고 파티까지 열어주었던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예정되었던 것 같으며, 마태는 마가복음 이십, 마, 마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서 레위라고 하였는데, 이것은 리바이라고 하죠. 레위라고 하였는데 이 부분에서 마태 출신이 제사장 족속인 레위족임을 알 수 있으며, 제사장 족속인 마태는 왜 회당에서 제사장직을 하지 않고 세리로 있었는지 이 부분 또한 예수님의 예정하심이며 뜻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세상 경험을 충분히 하게 하신 후에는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렇고요. 우리 목회자들도 거의가 그랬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마태를 쓰시려고 하실 때 반응이 적극적이었던 이유는 무엇인가?
어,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스스로 낮아진 겸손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내 민족에게 나쁜 짓을 한 것, 바울도 마찬가지 경우이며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예수님의 에이디 이십칠 년인 공생애 첫 단계에서 만났고 에이디 삼십 년에 예수님이 떠나신 후에도 마태복음을 기록한 에이디 오십 년에서 오십이 년인데 약 이십 년이죠. 이십 년 후인데 예수님의 공생애를 직접 따라다니며 예수님의 모든 행적을 직접 목격하고 기록했던 것입니다. 누가는 사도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인 에이디 오십 년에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안디옥에서 바울을 따라다녔기 때문에 마태는 누가보다 이십이, 삼 년 영적인 선배입니다. 마태는 스스로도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서 지상명령을 말하며 너희들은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하면서 분명히 판타타 에트네라고 하면서 이방인에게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으며 본인도 후에 에티오피아의 기독교를 창설하는 일에 사용받았고 그곳의 선교사로서 에티오피아에서 생을 마쳤습니다. 마태를 선정하셨던 이유를 우리가 보면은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장 엘리트였습니다. 나머지는 어부 출신이며 교육 수준이 낮았습니다. 둘째, 로마 정권에서 인정받을 만큼의 사회적 신분이 높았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공생애 처음이었던 에이디 이십칠 년경에 예수님을 만나 계속 따라다녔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을 직접 목격하고 또 그 기록한 말씀이 정확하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마음이 가난해져서 큰 죄를 용서받은 의인이었고 겸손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마태복음을 저술한 목적이 있겠죠. 저술한 목적은 첫째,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예수님은 인자이시며, 그러니까 하늘에서 오신 사람으로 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여주기 위하여 예수님의 병고침과 기적 행하심을 적나라하게 기록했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왕 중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되심과 구세주 되심을 기록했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에서 아기 예수님이 동방박사를 만난 후에 헤롯 왕이 죽이려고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셨는데, 이 사건은 유대인들의 역사 속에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한 후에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던 것을 재현한 것과 같으며, 예수님께서 어린 양의 구원 사역을 보여주는 것과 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셋째, 예수님이 재림주 되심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감람산 설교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넷째, 마리아가 마리아 동정녀에서 잉태와 탄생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 무죄설을 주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섯째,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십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죠. 여섯 번째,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며 유대인이심을 밝혔습니다. 일곱째, 가장 기독교인 중에 복된 자는 산상수훈을 지키고 수직계명을 지키는 자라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하나님의 사랑이 유대인뿐만이 아닌 이방인에게도 있다는 것을 기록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생각을 어, 바꿔주는 것이죠. 어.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향하여 기록하였는데 유대인들에게도 하나님의 이방인에 대한 생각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복음은 유대인 전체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 중에 소수에게만 갈 것이며, 다수는 눈이 감겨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며 이 소수를 통하여 복음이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에게 넘어갈 것이며, 나그네들이죠. 또 디아스포라들을 통하여 이방인에게 넘어가게 될 것이며, 이렇게 이방인에게 복음이 넘어가게 되면 유대인 크리스찬들은 영적 눈이 감기게 될 것이며, 이방인 추수가 시작되어 그 숫자가 어느 정도 차게 되면, 그러니까 어, 본나라의 백성들의 숫자가 차게 되면 예수님이 예정하신 숫자죠. 유대인들 중에 일부가 영적 눈을 뜨게 될 것이며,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할 것이며, 이들은 메시아닉 주라고 부르고, 이렇게 이방인의 숫자가 다 차고 나면 나머지 유대인들은 다 구원받는다는 이 시나리오를 마태에게 보여주신 것이며 후에 바울에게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총체적인 구원 계획을 깨닫고, 여러분은 일 세기의 소수 선별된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할 일은 이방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며, 그래서 우리들의 생각을 바꾸어야 하며, 메시아는 유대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며 모든 족속을 위한 것이라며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을 통하여 이방인에게 복음이 넘어가게 하는 것이 우리 유대인 크리스찬들의 책임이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 번째는 자민족 중심 사상을 탈피하고 이방인들을 홀대하는 사상을 포기하고 이방인을 포용하고 존경하며 사랑해야 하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며 우리의 선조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아브라함의 계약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한복음의 그 공관복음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또한 마태복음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알 것을 익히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깊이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다 살펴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무엇이 무슨 내용인지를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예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이렇게 살아계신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일러주시고 알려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 행할 수 있는 믿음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적 양식을 제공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드린 모든 자들의 머리 위에와 저들의 삶터 위에와 이 나라의 많은 교회들 위에와 이 나라의 많은 선교회들 위에와 에바다 국제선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